예전에 그 쓰레기 매립장을 메꿔서 이렇게 골프장 만들었다 들었어요. 그래서 친환경 골프장으로도 유명하다고 들었는데, 어, 근데 뭐 매립장이었다라는 걸 전혀 모를 만큼, 예, 너무 잘 돼 있고, 예, 어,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주 즐겁게 치고 있습니다.
아, 네.
기대했던 것보다 약간 좀 골프장이 좀 재밌고 좋아가지고 어, 약간 놀랬고요.
네. 네.
<clears throat> 매립지에 지었다라는 건 여기 와서 알았는데 연습 난도 때 음, 좋은 활용이라고 생각해요.
음. 네. 음.
뭐 가평이나 이천 쪽이나로 가면은 주변에 이제 그 농장 밭이라든지 그런 데가 많아서 이제 비료 냄새가 좀 많이 나긴 하는데 이곳은 뭐 그런 냄새가 전혀 안 나고.
네.
다른 매립지 골프장보다는 undulation이 그래도 조금 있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적절하게 좀 재미도 있는 골프장인 것 같아서 되게 생각보다 매립지를 치고 좀 나무도 사실 좀 많은 편이거든요.
음.
그래서 굉장히 좀 아늑하고 좋은 골프장 같아요.